그 다음은 제가 이제 그 MKBHD가 이번에 흥미로운 그걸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이제 장거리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인지는 애매한데, 그러니까 특정 포인트 몇 개를 정해놓고 이제 그냥 순전, 그냥 정속으로 그냥 달렸을 때 누가 먼저 도착할까라는 그거래요. 왜냐하면은 뭐 전기차가 뭐 장거리에 불리한 이유가 뭐 충전거리, 충전 문제도 있고 뭐 등등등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를 실험해보기 위해서였다는데, 그래서 뭐 내연기관차 하나랑 그 다음에 테슬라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아닌 전기차, 여기서는 이제 그 저, 저 땅콩 고객님이 싫어하시는 <laughs> 머스탱 마크 이어.
아, 그 이거는 비방용인데 어떤 분이 그 쉽게 전기차라고 하는 그 차. <laughs>
에? <laughs> 에이.
아니 그런 차는 저, 머스탱 아니라고 <laughs>
에,
다르시고.
일단, 일단은 뭐 자르기도 뭐 자시고 하기 전에 이해도 못했어. 뭐 그 뭐 나중에 편집본 듣다 보면 이해할 수, 할 수도 있는데 뭐 하여튼,
아, 그 어디서 그런 전기 게이차를 머스탱이라고 부르냐고 하시더라고. <laughs>
어, 예, 뭐 하여튼.
음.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세대를 갖고 비교, 그런 식으로 비교를 했는데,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뭐 직접 제가 이제 영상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내연기관차가 제일 먼저 왔고요. 여기서는 아이, 아우디 큐포였던 것 같아요. 뭐,
아, 일단 천 마일 돌았죠.
네, 천 마일, 그러니까 천육백 킬로미터 정도를 돌았어요. 그러니까 뉴욕, 이제 이 사람들이 뉴욕 근방에 이제 스튜디오가 있는데, 거기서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갔다가 뭐 다른 좀 돌아서 갔다가 돌아오는 어 그런 형식이었는데, 이게 미국의 그거가 <laughs> 참 대단한, 대단하다 싶은 게, 나이아가라 폭포도 엄밀히 말하면 뉴욕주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멀 것 같거든. 근데 차로 여덟 시간이에요. <laughs> 부산 거리의 두 배야.
음.
<laughs> 직선 거리로 하면. 하여튼 그런데 그래서 내연기관이 제일 먼저 도착을 했고요. 그 다음이 이제 테슬라고 그 다음이 이제 머스탱이었는데, 이게 그 일단은 일 차적으로 그 그렇게 큰 차이는 안, 생각보다 큰 차이는 안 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봤을 때 그 테슬라가 한 1시간 정도 뒤처져서, 한 시간 살짝 넘게 뒤처져서 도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머스탱이 훨씬, 머스탱이 한 대여섯 시간, 여섯, 일곱 시간 늦었다고 했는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내비게, 이제 처음, 이제 포드, 이제 그, 마, 머스탱 마크, 마하 이에, 이제 마크 이에 이제 그 있어요. 그 내비게이션 시스템에 이제 뭐 충전소 정보랑 이런 게 떠요. 이제 얘네들 포드 패스라 그래서 뭐 이제 다른 이제 자기네랑 호환되는 이제 충전기를 이제 지도에다 입력해놓고 이제 그걸 띄운단 말이죠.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충전기를 지도에 표시를 해주는 건 좋은데 얘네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는 안 알려줘요.
그래서 그 삽질을 엄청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가서 이제 충전하려 보니까 어 충전기가 고장났어. <laughs> 그래서 막 또 그래서 근처에도 또 어디 또 검색해서 그 원래 루 이제 지정된 루트에서 벗어나서 이제 막 저쪽 저쪽 한 시간 정도 들어가고 나서야 이제 겨우 충전기 되는 데를 찾아갖고 거기서 충전하고 다시 들어오느라고 다시 들어오고 그 난리를 치느라고 훨씬 늦었다고 하더라고요. 테슬라는 아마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저희가 뭐 나중에 블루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슈퍼차저가 뭔가 이렇게 고장이 났거나 뭐 관리 중이 뭐 이제 뭐 수리 중이 점검 중이거나 이러면은 그게 반영이 되나 봐요, 내비게이션에. 저는 그거 잘 모르겠거든요. 테슬라를 몰아본 지가 어언 삼 년이 넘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잘 모르는데,
뭐 영상에서는 바로바로 뜬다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뉘앙스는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이게 그걸 자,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서 뭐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이제 뭐 당연히 포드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뭐 자기네들이 관리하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업체들이 하는 그냥 거기서 충전기 정보만 받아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점검 정보가 안 뜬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점검이나 이제 고장났다라는 그런 게 안 떠서 이제 문제가 됐던 건데, 하여튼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웠던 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시스템, 이제 그런 이런 전기차들의 내비게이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내비를 찍을 적에 예상 이제 배터리 레벨도 보여줘요. 그 다음에 뭐 만약에 가다가 이제 중간에 배터리가 떨어질 것 같다 아니면 싶으면 이제 이 충전소에 들려서 충전을 하고 가세요라는 그런 것까지 플랜까지 짜줘요. 되게 흥미로운데, 근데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자기네가 이제 그 이피에이에서 인증받은 거리를 기준으로 이제 한대요. 이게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겨울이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다양한 상황, 예를 들면은 어 차에 사람이 많이 탔어. 아니면은 뭐 그 뭐 겨울이면 이제 겨울에 추워서 배터리가 상태가 안 좋아. 뭐 이런 다양한 이제 다양한 변수들이 이제 사실 이 배터리에 그거를 깎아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테슬라는 그런 거 깡그리 무시하고 그냥 자기네가 인증받은 거리만 표시를 한대요. 그러다 보니 그거를 이제 퍼센티지에 대입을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작정 내비를 믿고 가다가 배터리가 생각보다 많이 이제 내비게이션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MKBHD가 얘기하기를 혹여나 이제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으면은 슬슬 그때부터라도 슬슬 충전기를 빨리 찾기 시작하는 게 좋, 좋다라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포, 이제 머스탱 같은 경우는 훨씬 현실적인 이제 충-, 거리를 그 제시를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그 좀 나았다고 해요. 그 이제 예측을 하는 데는 더 나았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번 이제 이 로드 트립에서 결론적으로 이제 테슬라가 아마 한 오십 마일, 육십 마일 정도, 그러니까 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를 더 간다라고 이제 그 광고는 그렇게 하는데, 실질적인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둘이 거의 비슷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보면서 저는 흥미로웠던 게, 저는 그래서 하나 궁금했던, 이제 하나 이제 좀 얘기해보고 싶은 게, 과연 테슬라가 우리나라에서도 유리할까? 왜냐하면은
현재로서는 그렇지 않을까요? 아직 슈퍼차저가 있고 그 개수가 이피트보다 많으니까.
제가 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지난번에 이피트 때도 저희가 얘기를 했지만, 근데 이피트 때도 블루님이 계셨던 것 같은데 아닌가? 뭐 하여튼 이피트 때도, 근데 저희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테슬라 슈퍼차저의 문제는 만약에 우리 고속도로를 가고 있어요. 근데 고속도로 밖을 나가야 되잖아요. 무조건 슈퍼차저는. 왜냐면 휴게소 안에 없으니까, 이피트와 달리. 그런 면에서는 도리어 좀 그 나가서 이제 또 들어가서 슈퍼차저까지 찾아가야 되고, 이것 때문에 시간 허비를 좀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실질적으로 충전 속도 자체는 만약에 이피트에서 제대로 꽂으면 충전 속도 자체는 뭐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가 더 빠르지 않나?
이십에서 팔십 구간이 조금 더 빠를 수는 있죠.
예.
음.
뭐, 뭐 기아의 주장에 따르면 이브이식스 완충 십팔, 급속 충전하면 십팔 분 만에 찬다니까. 그래서 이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비슷한 거 하면은 누가 이길까라는 그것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 일단은 왜냐하면은 이제 또 우리나라는 또 그 이제 땅덩어리가 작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떠냐라는 그런 것도 있고, 지난번에 이제 그 트위터에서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옛날에 기획하고 있던 이제 국토 그거 하는 게 있어요. 이제 국토를 이제 해안도로만 끼고 이렇게 도는 그런 게 있어요. 저도 이제 생각 하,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영영 못 하고 있는데. <laughs>
코로나 아니더라도 영영 못할 것 같은데.
아니 뭐 하려면 할 수 있어요.
도대체
예, 회, 회사 한 일주일 정도 휴가 내고, 저희는 좀 그렇게 장기 휴가 내는 거를 좀 허, 뭐 그거를 그러니까 오래 장려를 좀 하는 분위기라서 하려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이 불안해하셔서 못 하고 있지 지금 솔직히. 하여튼 그런데 그거를 이제 모델 쓰리로 하셨더라고요, 테슬라로. 근데 이제 이분 트위터를 계속 보면은 계속 충전 때문에 고통받는 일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충, 그러니까 이게 미국도 비슷해요, 문제는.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주변으로는 이게 슈퍼차저가, 슈퍼차저던 뭐 전기차 충전기가 그런 게 되게 잘 돼 있는데, 여기서 벗어나서 그러기 벗어나서 이런 이제 좀 그냥 이런 지방도나 이런 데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갑자기 이제 충전기가 사라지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게 여전히. 그러니까 여전히 주유소만큼 이렇게 많지는 않은 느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갈 법한 곳들에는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그런 일반적으로 가는 곳이 아닌 경우는 이제 이게 보장이 안 되는 거죠. 그게 좀 불안하고, 그 다음에 뭐 테스 슈퍼차저를 쓰는 게 아닌 한에는 이분들도 결국 완속 충전기 이런 거 써야 되는데, 그건, 그거는 여전히 문제는 동일해요. 고장 나면은 답이 없어요. 테스, 하다못해 그 천하의 테슬라라도 완속 충전기가 고장 나 있으면 그거 답, 여전히 답이 없습니다. 뭐 그 문제는 여전히 있더라고요. 하여튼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거 비슷하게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누가 이길지 이런 거 하는 거.
물론 우리나라는 그 미국만큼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일단 완충하면은 서울 부산 되는 곳이 그 나라기 때문에.
예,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이분처럼 그 아예 이제 좀 그 이, 왔다 갔다를 해야지.
음.
그 거리를 이제 시뮬레이션 하기, 하기 위해서 밑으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 밑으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 해야지. <laughs>